옵티머스가 파괴되면서 몇몇 전사들은 새로운 트랜스메탈의 힘을 얻고 퓨전의 동료들도 오면서 옵티머스는 새로운 육체를 갖고 다시 돌아옵니다. 새로운 힘과 함께 옵티머스도 돌아오지만 타이거트론과 에어레이저는 외계 물체의 영향으로 사라집니다. 원시시대 지구에서 벌어지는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Terrorize! 어두운 정글 속 에너존이 있는 곳에 떨어진 거대한 스테이시스 팟. 치토가 발견하고 옵티머스는 실버볼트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기로 합니다. 메가트론은 블랙 아라크니아와 와스피네이터를 보내기로 하면서 그녀의 몸에 추적기를 부착합니다. 물론 타란툴라스도 얘기를 듣고 있었죠. 현장에 온 맥시멀들. 옵티머스가 말하길 스타스크림의 유혹에 빠져 불멸의 스파크를 지닌 맥시멀이며 과거 그는 엄청난 존재라 말하고 그를 먼 곳에 버리기 위해 봉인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프레데콘들이 쳐들어옵니다. 아라크니아는 치토를 공격한 후 실버볼트도 공격할 때 타란툴라스도 그 현장에 들어옵니다. 메가트론은 그들의 얘기를 듣고 있었죠. 실버볼트는 틈을 노려 타란툴라스를 공격하는데 거대한 에너존의 폭풍이 일어납니다. 같은 곳에 떨어진 실버볼트와 아라크니아는 서로 손을 잡고 이동하기로 합니다. 정신을 차린 타란툴라스의 뒤로 거대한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통신도 먹통이자 걱정하는 옵티머스. 다리를 건너려는 실버볼트를 없애려 할 때 블랙 아라크니아는 재규어의 급습을 받고 실버볼트가 구해냅니다. 한편 맥시멀들은 그 현장으로 가기로 합니다. 실버볼트는 그런 그녀를 맥시멀의 멤버로서 구하고 싶어했죠. 그들은 산산조각난 타란툴라스를 보게 되고 또한 트랜스 메탈을 통해 개의 모습을 한 프로토폼 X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실버볼트를 없애려 할 때 맥시멀의 지원군들이 와 X를 떨굽니다. 그러자 X는 전차로 변형하고 실버볼트는 바퀴에 미사일을 날려 떨궈내지만 미사일의 영향으로 아라크니아가 날아가자 실버볼트가 날아가 그녀를 구해내면서 보내줍니다. 맥시멀들은 그렇게 기지로 돌아가고 메가트론은 X가 쓰러진 곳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치료를 마친 X. 하지만 메가트론은 X의 스파크를 갖고 있었고 X는 램페이지라는 이름을 갖게 되면서 프레데콘으로 돌아옵니다. 시간이 지나 인류가 태어났지만 그들은 아직 약한 존재들이었죠. 고민에 잠긴 다이노봇. 라이녹스는 지난번 옵티머스가 희생한 충격파가 사이버트론에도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신들의 위치도 알게 될 거라 말합니다. 래트랩과 말싸움을 하는 다이노봇. 그리고 그는 자신의 현실을 받아들이고 밖으로 나갑니다. 한편 치토는 수색 도중 램페이지와 메가트론의 급습을 받고 무전을 받은 다이노봇은 프레데콘들이 뭘 하려는지 조사하기로 합니다. 미끼로 유인해 테란툴라스를 잡아낸 다이노봇. 테란툴라스가 말하길 황금 디스크는 따로 복제품을 갖고 있지 않다 말합니다. 그렇게 현장으로 가는군요. 상급차를 폭파시킨 후 황금 디스크를 이용해 미래를 바꾸려는 메가트론. 프레데콘들의 지원군이 오고 다이노봇은 타란툴라스의 공격을 받지만 타란툴라스를 으깬 후 서둘러 지원 무전을 보냅니다. 메가트론은 모든 프레데콘들과 함께 인간들을 없애기로 합니다. 그걸 지켜볼 수 없는 다이노봇은 숲과 인류를 지키기 위해 싸움터로 들어갑니다. 그의 앞에 인질과 함께 온 메가트론. 다이노봇은 모든 힘을 이용해 싸우지만 소용없었고 그는 나무와 돌로 무기를 만들어 메가트론을 쓰러뜨리고 지원군도 오면서 숲의 불은 꺼지지만 다이노봇의 부상은 손을 쓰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는 맥시멀들의 곁에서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다이노봇의 육체는 화장되고 인류는 다이노봇이 남기고 간 무기를 통해 도구를 얻게 됩니다. 자고 있는 메가트론을 통해 스파크를 되찾으려는 램페이지. 하지만 걸려버립니다. 다음날 맥시멀들이 있는 곳에 지진이 일어납니다. 메가트론은 램페이지를 보냅니다. 지진이 심하게 일어나면서 모습을 보인 것은 바로 스테이시스 팟이었죠. 메가트론의 무전을 받은 인페르노. 램페이지는 그가 가는 곳을 따라가고 그걸 본 실버볼트도 따라갑니다. 팟을 가져가려는 인페르노를 막아낸 실버볼트. 램페이지는 현장에 오고 실버볼트가 막아내려 하자 스테이시스 팟이 폭발해버립니다. 정신을 차린 새 맥시멀이 본 것은 또 다른 로봇이었죠. 램페이지와 실버볼트는 그 로봇을 어떻게든 데려가려 하지만 인페르노가 그의 뒤를 공격합니다. 그러자 그 로봇은 충격파를 일으키고 다른 멤버들이 기절할 때 램페이지는 틈을 노려 그녀를 데려가면서 그녀에게 트랜스뮤테이트라는 이름을 짓고 그녀를 지켜주기로 합니다. 인페르노가 오면서 갈등이 일어나자 메가트론이 무전을 보냅니다. 메가트론은 그 로봇을 확인하면서 비스트 모드를 명령하지만 트랜스뮤테이트는 하지 못합니다. 램페이지는 기회를 달라 부탁하고 메가트론은 그녀를 통해 맥시멀을 없앨 것을 말합니다. 옵티머스는 실버볼트와 함께 트랜스뮤테이트를 찾기로 합니다. 실버볼트가 현장에 오지만 함정에 걸리고 트랜스뮤테이트가 고민에 빠지자 인페르노가 없애려 할 때 그를 날려버립니다. 옵티머스가 오고 트랜스뮤테이트는 실버볼트를 데리고 날아갑니다. 맥시멀의 분석 결과 그녀는 너무 불완전한 로봇이라 말합니다. 램페이지의 무전을 들은 트랜스뮤테이트는 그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실버볼트 또한 그 현장에 오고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 현장을 본 트랜스뮤테이트는 두 친구의 싸움을 막기 위해 자신을 희생합니다. 옵티머스가 오지만 실버볼트는 그를 조용히 보내주기로 합니다.
옵티머스가 희생하면서 생긴 충격파는 전 우주에 영향을 끼치는데 사이버트론도 그 영향을 받게 되자 그들은 집에 돌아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다른 맥시멀들은 기뻐하지만 실버볼트는 아직 낯설어합니다. 메가트론도 그걸 지켜보고 있었고 상황을 대비해 블랙 아라크니아를 감시합니다. 주변을 날아다니다 현장에 온 실버볼트는 블랙 아라크니아에게 중력 발생기를 전해주면서 그녀에게 같이 맥시멀로 돌아가자는 부탁을 합니다. 그녀 또한 그런 실버볼트를 싫어하는 것은 아닌가 봐요. 트라이프레데커스 의회는 긴급회의에 들어갑니다. 그들은 도난당한 메가트론의 함선의 위치를 알아냈고 맥시멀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자신들이 먼저 처리하기로 하면서 추적 위성을 폭파시켜 찾지 못하게 합니다. 한편 밖에서는 프레데콘들이 맥시멀의 기지를 공격합니다. 방어포탑이 파괴되면서 방어막이 얼마 남지 않을 때 투명한 함선이 지구로 오면서 프레데콘들을 공격하자 프레데콘들은 후퇴합니다. 함선은 착륙하고 투명한 무언가가 맥시멀들을 조준합니다. 옵티머스가 말하길 대전쟁이 끝나면서 프레데콘으로 개조한 디셉티콘들이 있다 말하는데 그들 앞에 나타난 것은 바로 레비지였죠. 레비지는 프레데콘 의회의 명을 받고 온 것이라 말하면서 자신의 세력들이 먼저 관측해서 온 것도 알려줍니다. 한편 블랙 아라크니아는 뒤에서 몰래 수송기구를 만들고 있었죠. 메가트론은 그런 그녀를 수상하게 여기고 와스피네이터를 보냅니다. 맥시멀들은 레비지와 함께 프레데콘 기지를 공격하러 갑니다. 실버볼트는 결국엔 그녀를 잡지 않고 보내줍니다. 기지의 방어장치는 해제되고 레비지는 그렇게 메가트론을 체포합니다. 실버볼트를 부른 옵티머스. 옵티머스는 실버볼트가 블랙 아라크니아를 공격하지 않고 생포도 하지 않은 것을 혼내면서 그를 대신해 치토를 보내기로 합니다. 붙잡힌 메가트론은 레비지와 대화로 해결하려 하지만 그러지 못합니다. 그리고 방어 시스템을 해지한 존재는 바로 타란툴라스였죠.
뒤통수 세게 맞았네. 실버볼트를 대신해 가려는 치토. 실버볼트는 사과하면서 그를 기절시키고 그녀를 찾으러 갑니다. 결국 치토는 옵티머스와 함께 동굴의 에너존을 찾으러 갑니다. 하지만 양이 적었고 인페르노의 급습을 받습니다. 블랙 아라크니아가 있는 곳에 온 실버볼트는 다시 한번 그녀를 설득합니다. 현장에 온 와스퍼네이터는 결국 뭐 다행히 구해냈네요. 인페르노는 에너존의 과부 현상으로 쓰러지면서 동굴의 에너존을 폭파시킵니다. 메가트론은 레비지에게 자신들이 황금 디스크를 가져간 이유와 함께 그 비밀을 해독하기 위해 가져간 것을 얘기합니다. 레비지는 메가트론을 풀어주고 메가트론은 남은 디스크의 조각을 통해 메가트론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레비지는 그와 대화하기로 합니다. 실버볼트는 블랙 아라크니아를 돕기로 하고 치토와 옵티머스는 기지로 돌아가는데 메가트론과 손을 잡은 레비지의 함선이 두 멤버를 공격합니다. 프레데콘 군단과 레비지의 공격을 받고 있는 두 멤버와 기지. 랫트랩은 폭탄을 챙기고 자신이 직접 나서기로 합니다. 함선에 올라온 랫트랩. 방어막이 없어지자 타란툴라스를 통해 기지를 파괴하려는 레비지. 자유에 성공한 랫트랩은 폭탄을 던지고 그렇게 프레데콘들을 정리한 랫트랩. 이상함을 감지한 옵티머스는 도망치는 메가트론을 보고 그를 쫓기로 합니다. 그렇게 동굴의 문을 열어낸 실버볼트와 블랙 아라크니아. 그들이 안에 들어가 발견한 것은 바로 오토봇의 우주선인 아크였죠. 과거 두 세력이 존재하기 전 오토봇들은 이 우주선을 타고 디셉티콘의 함선을 쫓았고 그들과의 싸움으로 아크는 지구로 추락해버렸죠. 아크가 있는 곳에 온 메가트론. 물론 맥시몰드도 현장에 도착합니다. 메가트론은 블랙 아라크니아를 협박해 아크를 강제로 열게 만듭니다. 어떻게든 메가트론을 막아야만 하는 맥시멀들.
함선에 들어온 메가트론은 움직이지 않은 기체들을 보고 마침내 목적지에 옵니다. 한편 방어선을 뚫은 맥시멀들이 서둘러 들어가려 할 때 메가트론은 옵티머스 프라임을 만나게 되고 파장이 일어나면서 맥시멀들은 소멸되어 가고 메가트론은 그걸 보면서 시즌투는 그렇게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스트워즈 시즌투도 끝났습니다. 더 강하게 돌아온 전사들, 그리고 돌아온 옵티머스와 다이노봇의 희생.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투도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새로운 멤버들도 들어오면서 트랜스메탈의 컨셉도 깔끔했고요. 그런데 왜 시즌투도 배드엔딩으로 끝난 걸까요? 얼른 다음 시즌도 준비해야겠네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부족한 정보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디오는 제때제때 갖다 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그럼 이만 원.